차별금지법이 반대하는 것이 혐오와 차별이 아닙니다. 누군가를 혐오하고 누군가를 차별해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율례와 율법과 계명을 지키자는 거죠. 성경적 질서를 지켜내야 된다. 그리고 이 성경적 질서가 진리라는 것을 선포할 수 있는 자유를 방해해서는 안 된다. 그런 차별금지법은 만들어지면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권리인 표현의 자유를 지키는 것은 물론 신앙의 자유를 지키고 교회가 해체되지 못하도록 보존하자는 거예요. 그래야 사회의 건강성이 유지되고 국가 공동체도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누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차별금지법은 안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누군가를 미워해서가 아니에요. 증오해서가 아닌데 시월 이십칠일 집회를 혐오와 차별이라고 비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게 혐오와 차별을 조장하는 그런 집회는 아니잖아요. 한마디로 의미를 정의하자면요, 여기에 모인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러 온 겁니다.